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오늘 엘비루셈의 수요예측 결과가 나왔죠. 예상과 달리 수요예측 결과가 별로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참 청약 결정하기가 너무 어려워졌네요. 어, 수요예측 결과 보기 전에요. 엘비루셈이 어떤 기업인지는 지난 영상에서 꼼꼼히 봤었기 때문에 간단히 정리만 하고 넘어갈게요. 디스플레이를 구동하는 데 꼭 필요한 반도체 칩인 디디아이의 패키징을 전문으로 하는 업체였고요. 여기서 패키징은 반도체 후공정에 포함되는 과정입니다. 디디아이 패키징, 그 중에서도 씨오에프 패키징 시장 점유율 국내 일 위, 세계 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선두권 기업이고요. 여기서 씨오에프는 Chip on Film이라고 해서 오엘이디와 엘시디 모두에 광범위하게 적용되는 반도체 칩을 말합니다. 엘지의 자회사로 출발한 기업이고요. 현재는 엘비그룹에 편입이 되어 있는데 여전히 범 엘지가에 속하죠. 그래서 실리콘웍스와 엘지 디스플레이가 주요 고객사고 특히 일 차 고객사인 실리콘웍스의 매출 비중이 팔십 퍼센트를 넘어갑니다. 본업인 디디아이 패키징 수요가 오엘이디 확대, 고해상도, 고주사율 확대 등으로 인해서 또 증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이 부분을 주요 투자 포인트로 꼽아볼 수 있었죠. 기억나시죠? 네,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할 때 디스플레이 산업 자체의 성장성이 기대된다기보다는 트렌드의 변화로 인해서 엘비루셈의 실적이 증대될 수 있는 환경이다 라는 것이 장점이라고 얘기를 했었고, 실리콘웍스에 대한 매출처 편중 위험과 씨오에프 단일 제품에 대한 매출 편중 위험이 있는데 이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들이 앞으로 성과를 낼 수 있을지 이 부분이 위험 요소이자 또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할 부분이다 라고 했었어요. 하지만 뭐 이런 매출처 편중 위험이 디스플레이 산업 구조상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당장의 단기에 회사에 악영향을 줄 만한 요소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사업 구조도 그렇고 실적도 그렇고 꽤 안정적인 기업이라고 판단을 해서 관심 가져가야겠다 했는데 수요 예측 결과가 너무 실망스럽더라고요. 우선 공모가는 만 사천 원에 확정이 됐고요. 그래서 총 공모 금액은 팔백사십억 원, 예상 시총은 삼천사백사십사억 원이 됩니다. 일반 청약자 물량은 이십오 퍼센트로 확정이 됐어요. 기관한테 칠십오 퍼센트까지 몰아줬더라고요. 그래서 백오십만 주가 일반 청약자에게 배정이 됐습니다. 수요예측 경쟁률 보면 천사백십구 점 이삼 대 일을 기록했는데 경쟁률만 보면 높은 편이에요. 하지만 경쟁률은 큰 의미가 없다는 거 아시죠?
신청 가격 분포표부터 보시면 만 사천 원 이상을 제시한 비율이 구십칠 점 육팔 퍼센트였고요. 그래서 밴드 상단인 만 사천 원에 공모가를 확정한 것 같아요. 그런데 투자설명서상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만 사천 원을 초과한 금액을 적어낸 참여 건수가 천구십일 건이거든요. 참여 건수 기준으로 육십구 점 구팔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초과 비율이 그렇게 높지는 않다는 거, 이 또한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 중요한 의무 보유 확약 비율. 신청 수량 기준으로 사 점 사팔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너무 낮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평가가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십오 일, 일 개월 이렇게 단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비교해서 보시면요. 최근에 진행된 제주맥주 씨엔씨 인터내셔널보다 낮은 수준이에요. 진짜 낮다고 할 수 있죠. 네, 다음으로 유통가능 주식수는 육백만 주, 공모 물량이 전부거든요. 보시면 주주 구성이 굉장히 심플하죠. 최대 주주인 엘비세미콘은 상장 후에 일 년 동안 보호예수 약속했고요. 그리고 일본 라피스 반도체도 상장 후에 일 년 동안 팔지 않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총 상장 예정 주식수 대비해서 유통가능 주식수의 비율은 이십사 점 사 퍼센트고요. 금액으로 계산하면 팔백사십억 원입니다. 비율로 치면 낮은 편인데 금액으로 계산하면 높은 편에 속해요. 네, 비교해서 한번 봐주세요. 비율로는 낮은 편이죠. 하지만 공모 규모가 큰 편이기 때문에 금액으로 계산을 하니까 오히려 높은 편에 속합니다. 상장일의 움직임이 가볍지는 않겠죠. 쉽게 생각을 해서 팔백사십억 원 규모가 다 매도 물량으로 쏟아져 나온다고 하면 이 정도를 다 받쳐줄 매수 물량이 있어야 가격이 유지되거나 오를 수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수요예측 결과만 놓고 보면 사실 청약하고 싶다는 생각이 별로 안 듭니다. 그럼 공모가 적정한지 한번 볼까요? 우선 유사 기업으로는 모회사인 엘비세미콘과 테스나를 선정했고요. 반도체 후공정 업체 중에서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당기 순이익을 시현한 기업을 추려봤더니 엘비세미콘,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윈팩, 테스나가 있었는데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는 퍼가 오십 배 이상으로 너무 높아서 제외됐고 윈팩은 시총이 너무 낮아서 또 제외됐어요. 그래서 엘비세미콘과 테스나 두 기업을 선정했고 평균 퍼는 이십일 점 사일 배가 나왔네요. 엘비루셈의 최근 사 분기 당기순이익을 적용 주식수로 나눠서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 칠백오십구 원을 산출했고요. 여기에다가 적용 퍼 이십일 점 사일 배를 곱해서 주당 평가가액 만 육천이백오십일 원을 도출했습니다. 여기다가 할인율을 적용해서 공모 희망가액 밴드를 구했던 거죠. 확정 공모가 기준으로 할인율은 십삼 점 팔오 퍼센트 적용된 거고요. 할인율 낮습니다.
네, 그래서 공모가가 적정한 수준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천이십일 년 예상 순이익을 기준으로 퍼를 구해봤고요. 비교 기업들의 이천이십일 년 예상 퍼와 비교를 또 해봤어요. 우선 만 사천 원 공모가 기준으로 시총을 계산하면 삼천사백사십사억 원이고요. 대신증권이 전망한 엘비루셈의 이천이십일 년 순이익은 이백오십이억 원이기 때문에 나눠주면요. 이천이십일 년 예상 퍼는 십삼 점 육 배가 나오고요. 아래의 비교 기업들의 퍼를 보시면 엘비세미콘의 이천이십일 년 예상 퍼는 십사 점 오 배, 테스나는 십칠 점 오 배로 추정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예상 실적을 토대로 계산한 퍼는 비교 기업들에 비해서는 조금 낮기는 하지만 큰 차이는 없다. 어, 그래서 최근에 공모가 고평가 논란이 계속됐는데 그것에 비하면 엘비루셈의 공모가는 그냥 적당한 수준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요. 제가 엘비세미콘과 테스나, 엘비루셈의 시가총액 그리고 이천이십 년 실적, 이천이십일 년 예상 순이익을 표로 한번 작성해봤어요. 아주 단순히 여기서 생각을 해서요. 엘비루셈의 이천이십일 년 예상 순이익이 엘비세미콘의 육십 퍼센트 수준이니까 시가총액도 육십 퍼센트 수준일 것이다 라고 계산을 하면 엘비루셈의 시총은 삼천사백오십사억 원이 나오거든요. 그렇다면 이미 공모가 기준으로 이 시총을 달성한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현재 시장의 평가를 봤을 때 공모가 이상으로 주가 upside가 크게 열려있다고 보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뭐 물론 공모주의 상장일 주가는 overshooting하는 경우가 많기는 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면요. 엘비루셈은 디스플레이 드라이버 아이씨의 선두 기업으로서 안정적인 매출처를 확보하고 있고 실적도 안정적이고 재무 안정성도 괜찮은 기업이에요. 유통가능 주식수가 공모 물량이 전부라는 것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디디아이에만 포커싱이 돼서 현재로서는 성장의 한계가 있다는 부분, 그리고 디스플레이 산업 자체가 성장성이 있는 분야는 아니기 때문에 트렌드 변화로 인한 실적 성장에는 조금 한계가 있을 수 있다는 부분, 이런 것들이 기관 투자자들에게는 조금 부정적으로 보인 것 같고요. 그래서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이 형편이 없었다는 게 가장 걸리네요. 공모가도 조금 애매하고요. 유통가능 금액이 높다는 것도 공모주로서의 매력을 낮추는 요인입니다. 아, 그러면 뭐 청약 한도와 배정 물량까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요. 최종 결정을 내려볼까요? 네, 한국투자증권 일반 기준으로 청약 한도 삼만 오천 주고요. 청약 증거금으로 계산하면 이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청약이 가능합니다. 청약하실 분들은 내일까지 안전하게 계좌 만드시는 게 좋겠고요. 케이비증권은 일반 등급 기준으로 만 오천 주까지 청약 가능하고요. 금액으로는 일억 오백만 원이네요. 내일까지 계좌 개설하셔야 청약이 가능합니다.
네, 그럼 균등 배정 수량 예측해 볼 건데요. 아, 쉽지가 않습니다. 우선 케이비증권은 최근에 청약 진행한 이력이 없어서 더 어려워요. 그리고 최근에 해성티피씨의 한국투자증권 청약 건수가 십구만 팔천 건을 넘었는데 그 이후에 공모주에 대한 열기가 조금 식었고, 어, 최근 건들을 보면 제주맥주의 대신증권 청약 건수가 십사만 이천 건 정도, 진시스템의 삼성증권 청약 건수가 십이만 건 정도였어요. 엘비루셈도 수요 예측 결과가 그리 좋지 않기 때문에 청약 건수가 아주 많이 몰리지는 않을 것 같아서 십팔만 건 정도로 잡았고요. 케이비증권은 계좌수에서 이미 완전히 밀리기 때문에 그 반 정도, 뭐 십만 건이 안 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투의 균등 배정 수량은 두 주, 추첨되면 세 주 정도, 제 예상 기반으로는 세 주를 받을 확률이 그래도 조금 높겠죠? 케이비증권도 마찬가지로 두 주, 추첨되면 세 주 정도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예측일 뿐이에요. 네, 그리고 비례 경쟁률은요. 청약 증거금 오 조 가정하고 계산했고요. 그랬더니 구백오십이 점 삼팔 대 일 정도가 나왔어요. 그렇다면 비례 한 주를 안정적으로 받기 위해서는 천 주는 청약하는 게 좋겠고 필요한 증거금은 칠백만 원이 됩니다. 이 또한 틀릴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세요. 네, 그래서 결론. 현재 엘비루셈의 사업 내용이나 실적은 매우 안정적으로 보이는데 수요 예측 결과를 보니까 기관 투자자들은 성장성에 대해서는 조금 긍정적으로 판단하지 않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들은 이 수요 예측 결과를 토대로 청약을 결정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수요 예측 결과가 중요한 잣대가 되니까요. 생각보다 엘비루셈이 유월의 기대주가 되지는 않을 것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공모가가 고평가라고 할 수는 없지만 애매한 수준이고요. 의무 보유 확약 비율 너무 낮았고 유통 가능 금액도 높은 편이라서 사실 공모주로서 아주 매력적이다라고 하기는 어렵겠고요. 오히려 매력이 없는 편이죠. 어, 유월 삼일에 에이디엠코리아가 상장을 하는데 이 친구의 성과에 따라서 엘비루셈의 청약 건수나 경쟁률이 영향을 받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쭉 다시 봤는데도 <laughs> 판단을 내리기가 어렵네요. 여러분들도 제 자료뿐만 아니라 다른 영상도 참고해서 좋은 결정하시면 좋겠고요. 저는 에이디엠코리아 흐름 확인하고 경쟁률이 꽤 높다 싶으면 비례까지 해보고 아니면 균등만 참여하려고 합니다. 사실 수요 예측 결과만 놓고 봤을 때는 딱히 참여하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드는데 그래도 회사가 꽤 안정적이고 디디아이 반도체 후공정 수요가 증가할 것이라는 저의 기본적인 분석을 토대로 한번 해보려고요. 갈수록 정말 어렵네요. 게다가 이거 환매 청구권이 없기 때문에 정말 잘 판단하셔야 하고요. 어떤 결정을 하시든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청약일에 커뮤니티 글을 통해서 경쟁률은 공유하도록 할게요. 좋은 밤 되시고요. 늘 건강하고 행복한 투자하세요.